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마운틴 고트 확장 빅 마운틴입니다. 2명부터 4명까지 할 수 있었던 마운틴 고트 게임을 5명까지 할 수 있고요. 빅 마운틴 카드를 이용해서 색다른 게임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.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확장 게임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 게임이 있어야 하고요. 확장에 딸려 있는 다섯 번째 플레이어 말 추가로 배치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요거는 빅 마운틴 카드인데요. 5, 6, 7, 8, 9, 10밖에 없던 기본에 11부터 24까지 이렇게 빅 마운틴이 그려져 있습니다. 플레이 중에 주사위 눈의 합이 해당 숫자가 나왔을 때 자신의 산양을 이곳으로 옮겨서 배치할 수 있습니다. 자, 11부터 24까지 자신의 산양을 몇 마리건 이동시킬 수 있고요. 자, 이와 같이 배치된 산양을 더 높은 곳으로 이렇게 나중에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배치된 산양은 쫓겨나지 않습니다. 이렇게 쫓겨나거나 하진 않고 그곳에 그대로 배치가 되고 게임이 끝났을 때 높은 곳에 있는 양일수록 높은 보너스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 보너스 타일인데요. 인원수에 따라서 이렇게 아래쪽에 잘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가장 오른쪽에 있는 산양이 높은 보너스 타일을 받을 수 있고요. 자신의 말이 여러 개 있다면 차례대로 보너스 타일을 체크해서 여러 개 받을 수도 있습니다. 플레이 방법은 동일합니다. 자신의 턴에 주사위 4개를 굴리고 빅 마운틴으로 이동이 가능하다면 자신의 산양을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. 출발하지 않은 산양을 이동시켜도 상관없고요. 아니면 중간에 있는 양을 이동시킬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정상에 있는 양을 이동시킬 수도 있습니다. 심지어는 빅 마운틴에 배치되어 있는 양을 이동시킬 수도 있습니다. 기본 게임 종료 조건에 맞게 숫자 타일 세 종류가 없어지거나 아니면 보너스 타일이 없어지면 게임을 끝내고 점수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4명까지 할 수 있었던 게임이 5명으로 늘어나기도 했고, 그 다음에 빅 마운틴으로 가서 점수를 마지막에 많이 얻기 위해서 애쓰는 그런 분위기로 게임 분위기가 달라지지 않을까 예상이 되네요. 자, 5명까지 즐길 수 있는 마운틴 고트 빅 마운틴 확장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